한국인에게 불국사가 자리한 곳은 그들 마음 한 구석이다. 그리운 불국사. 불국사를 찾아가는 길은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 속을 찾아가는 길이다. 겨울 초입이라 피부에 닿는 건 싸늘한 하늘이다. 블록 포장길에도 낙엽 뒹굴고 밟힌 가랑잎이 바스락 길을 깨운다. 까마득해지는 것은 산과 하늘이다. 일주문이다. 아름드리 기둥 하나에 무거운 지붕이 얹혀 있다. 일주문만 들어서자 갑자기 갑자기 이 달려드는 색깔을 어쩌란 말이냐. 노랑, 빨강, 초록 온갖 스펙트럼의 색깔이 우리를 산채로 떠매고 가려 하는구나. 인간이 아니구나. 이곳이 연화장 세계란 말인가. 나무마다 활활 불타는 소리뿐이구나. 소녀처럼 성마른 것이 단풍나무이다. 각자 스스로 불이야 하고 아우성을 치고 스스로를 태우는 다비식을 치른다. 나무들이 한바탕 다비식을 치르는 이 불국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절이다. 불국사는 신라 법흥왕 십오 년 오백이십팔 년에 처음 지어졌지만 중창한 이는 신라의 재상 김대성이다. 경덕왕 십 년 칠백오십일 년에 이 절을 중창하기 시작하여 혜공왕 십 년 칠백칠십사 년에 완성하였으니 이십삼 년이나 걸렸다. 이 시기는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지 일 세기 가까이 지난 때라 나라가 안정되고 곳간이 그득하였다. 온갖 문화가 꽃피었다. 성덕 대왕 신종을 빚은 것도 이때이고 많은 향기 높은 향가가 지어진 것도 이때이다. 불국사는 사찰이기보다 아름다운 정원이다. 절을 지은 이는 율사나 대덕이 아닌 속인 김대성이다. 그는 인문학적 상상력을 지닌 재상이었다. 여기에 정겹고 그립지 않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불국사가 아니다. 불국사는 부처의 절이 아니라 사람의 절이다. 김대성이 죽자 나라에서 맡아 절을 완성한 것은 그의 상상력으로 만든 설계가 안타까웠기 때문이리라. 마치 가우디의 상상력으로 짓던 파밀리아 성당처럼.
이 못이 반야연지이다. 그 주변도 빨간불이 붙어있다. 물 가운데 섬 하나를 그림처럼 조용하게 띄워놓은 것은 왁자지껄한 단풍의 소음을 피하기 위함이리라. 단풍나무 아래 사람들을 보라. 소녀들은 팔팔하나 나이든 사람은 맥이 빠져있다. 필시 단풍멀미이리라. 단풍에 둥둥 떠다녔으니. 해탈교 주변에도 단풍이 온갖 교원과 영색으로 인간을 유혹한다. 인간이 헛되이 단풍의 유혹에 빠진다면 저 해탈교를 넘지 못하리라. 해탈교를 넘으면 천왕문에 이른다. 이 돌계단을 밟아야 하는 것도 엇보일까? 네 천왕이 모셔져 있는데 천왕들은 우선 이 단풍의 불부터 꺼야 하지 않겠나. 아니, 만약 이 불이 부처님이 인간을 깨우치기 위하여 지른 불이라면 목숨처럼 지켜야 하리라. 발밑에 잡아놓은 마귀를 보아라. 해탈교를 건너왔으나 해탈은커녕 네 천왕에게 잡힌 신세로구나. 저 찡그린 얼굴이 귀엽고 재밌지 않는가? 박물관으로 올라가는 길이다. 불국사 석조가 저기에 있다. 입부분과 내부 바닥에 섬세한 문양이 조각된 신라 최대의 석조. 여기서 반야교를 건너는 것은 차 안에서 피안으로 이동하는 것이다. 불국사가 본 모습을 드러내는구나. 세상에 웅장하면 그윽하지 말든지 그윽하면 웅장하지 말든지 불국사의 의연함은 그대로구나. 전면은 아름다운 돌계단과 날아갈 듯한 누각들이다. 그리스 신전은 하얀 대리석 기둥이 백미지만 불국사의 백미는 이 아름다운 돌계단이 아닌가. 오른쪽 것이 국보 청운교 백운교이고 그 위가 자하문이다. 풀이하면 흰 구름다리, 푸른 구름다리, 자주색 노을문이다. 후대 사람들은 이 계단을 운제, 즉 구름다리라고도 불렀다. 청운교, 백운교 아래엔 홍해가 있다. 홍해를 통해 건너편 광경을 보라. 이승의 광경이 아닌 것 같다.
왼쪽 것은 국보 연화교 칠보교이고 그 위가 안양문이다. 풀이하면 연꽃다리 일곱 보석다리이고 그 위가 극락으로 통하는 문이다. 가운데 공중 누각은 법령루이고 오른쪽 누각은 좌경루이다. 신라시대엔 청운교 백운교 밑의 마당은 맑은 못이었고 법령루는 그 못에 어린 누각이라는 뜻이었다. 불국사는 이처럼 시인의 상상력으로 이루어진 정원이다. 저 돌난간과 석축을 보라. 누가 난간을 나무로 만들지 않고 돌로 만들었던가. 돌이 더 아름답기 때문이 아닌가? 누가 저 정방형의 격자무늬로 돌의 높낮이를 저처럼 조화롭게 배치하여 사방 연속무늬의 추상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했던가. 대웅전 회랑을 통과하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국보 다보탑과 석가탑이다. 아, 다보탑. 세상 어디에 이런 탑이 있던가. 저것은 불탑이 아니라 시공을 초월한 추상예술이다. 밀가루처럼 반죽하고 주물리고 비벼서 만든 하늘에 핀 한 송이 꽃이다. 무상의 반야가 모습을 드러내면 저런 모습일까? 저것은 장엄을 위한 장엄이고 공덕을 위한 공덕이다. 정밀한 아귀 맞춤이 꼭 치밀한 불교의 교종 같다. 석가탑은 전화하고 점잖다. 아름다움을 뭉뚱그려 한 번에 던진다. 그런 뒤 가지는 여유이다. 텅 빈 탑신은 헤아림이 없는 일체이고 덩어리째 던지면 덩어리째 받아 이루는 깨달음이다. 저것이 불교 선종의 암시일까? 다보탑은 내부의 넉넉한 공간에 석가탑을 품는다. 그 뒤에 대웅전이 있다. 세월에 바린 회백의 늙은이이지만 불국사의 주 건물이다. 대웅전 안에는 석가모니 불을 중심으로 좌우에 제화갈라보살과 미륵보살이 모셔져 있다. 이른바 과거, 현재, 미래 삼세불이다. 다시 좌우에 아난존자와 마하가섭존자를 모신 것은 각각 부처님의 말씀과 마음, 즉 불교의 교정과 선종을 나타낸 것일까? 마치 다보탑과 석가탑처럼. 대웅전 앞의 석등을 보라. 시대가 바뀌어도 한결같이 인간의 무명을 밝혀주었다.
다보탑 위의 하늘은 신라의 하늘이다. 다보탑의 찰주가 전축 바늘이 양판을 긁듯 하늘에서 신라의 소리를 긁어댄다. 천년 일월 스치는 소리 들리고 태평성대 신라금 소리 들린다. 명경 하늘엔 또 저잣거리에서 춤추는 초용이 비치고 물에 빠진 원효가 비친다. 자하문에서 내려다본다. 탁 트인 세계, 여기가 수미산인가? 백운교를 올라오면 양쪽에 호주머니처럼 발코니가 있다. 차 마실 곳으로 안성맞춤이다. 시인은 왜 이 발코니에 이름을 짓지 않았나? 다시 청운교를 올라야 자하문에 이른다. 여기서 보는 범영루는 공중에 발딛고 서 있다. 이 대웅전 경내를 회랑이 에워싸고 대웅전 양쪽에는 익랑이 붙어 있다. 대웅전 뒤에는 무설전이 있다. 무설이란 말과 글이 진리의 그림자만 보여줄 뿐 본질은 아니라는 뜻이다. 무설전에는 김교각의 동상이 있다. 죽은 지 삼 년이 지나도 시체가 썩지 않아 그대로 등신불이 된 신라의 왕자. 무설전 뒤쪽에 돌아서면 정겹기가 동네 고삿길이다. 개나리꽃 핀 봄날 저 담장 밑에서 따뜻한 봄볕에 졸고 싶다. 이 고삿길엔 관세음보살님 댁, 비로자나불님 댁, 오백나한님 댁이 아기자기 연이어 있다. 가파른 계단으로 관음전에 오른다. 원래 관세음보살은 높은 보타락 가산에 머물렀기에 이 가파른 언덕 위에 모셨을까? 월장하려는 단풍을 겨우 떠밀고 있는 담장. 어떤 단풍은 월장하여 경내에 불을 질러 저 녹색의 대나무와 맞서려 하는구나. 금동 관세음보살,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으로 모든 중생의 고통을 살피고 함께 슬퍼하시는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그 서쪽 계단 역시 가파르다. 내려오면 바로 비로전이다. 국보 금동 비로자나불이 모셔져 있다. 팔 세기 부처님의 간단 없는 명상이 이 어려운 시대를 건너고 있다.
비로전 서쪽은 사리탑이다. 일본 사람들이 탐내어 무단 반출한 것을 되찾아온 것이다. 불도란 원래 무예라는데 누가 이 사리탑을 홍살 안에 가두었나. 이 탑의 원통 기둥은 양각한 꽃으로 넘쳐나고 그 위엔 얕은 감실에 여래와 보살을 모셨다. 또 서쪽 계단을 내려온다. 서쪽 계단이 담장에 붙어 있으니 또 정겹기가 어릴 적 외갓집 같다. 내려오면 나한전이다. 그곳에는 누구든 탑을 쌓는다. 반뼘 돌탑이 숲을 이루고 염원을 이루고 지극한 기도를 이룬다. 나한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과 얼굴이 하얀 나한님들이 나란하다. 나한님들은 귀속말로 우리들의 이름을 속삭였는지도 모른다. 나한전에서 내려오면 법화전터가 되고 무설전 서쪽이 된다. 그 앞의 극락전은 대웅전의 서쪽이 되는데 이곳에는 국보 금동 아미타불이 모셔져 있다. 아미타불은 서방 극락정토에서 교화하는 부처님이다. 자력으로 성불할 수 없는 사람도 이 부처님의 명호를 지극정성으로 부르면 극락에 갈 수 있다고 한다. 승려 월명사가 죽은 누이를 만날 곳도 아미타불의 서방정토가 아닌가. 그 앞에도 석등이 있으며 그 정문이 안양문인 것은 이곳이 아미타불의 나라, 곧 극락의 땅임을 암시하는 것이리라. 극락전 마당에는 극락전 현판 뒤에 만들어둔 복대지를 놋쇠로 재현해 두었다. 여기서 보는 법명루는 날아갈 듯한 누각이 아니라 대웅전 회랑 모서리를 지키는 점잖은 누각이다. 그 회랑 위의 석가탑 찰주가 곧 하늘의 바늘이다. 이곳에도 인간의 염원이 연등에 실려 화려하다. 안양문에 서면 그 아래로 돌계단 연화교 칠보교가 보인다. 완만한 물매에 비단자락 스치는 소리 들릴 듯 하다. 극락전 서쪽 회랑 밖은 단풍의 불길이 가장 세어 그 화기가 극락전 경내에도 넘친다. 극락전 옆길 담벼락이 온통 붉은 빛으로 물든다. 돌들이 발갛게 달아있다. 이 뜨거움도 불법을 깨우치게 하려는 부처님의 마음일까?
불국사의 서남 모서리가 인상파 그림이다. 여기가 사바세계와는 먼 불국 그대로이다. 안양문은 자하문과 법영루보다 겸손하고 다소곳하다. 차분한 돌계단, 분수를 아는 사람 같다. 불국사를 떠나려니 법영루가 소매를 잡는 듯하다. 꼭 할 말이 있을 듯하다. 인정만태 고고한 선비 같다. 거기서 불이문으로 가는 길은 단풍의 아우성으로 다시 귀가 먹먹해진다. 임진왜란 때 왜군은 불국사에 방화하여 이천여 칸을 전소했다. 일제강점기 전에 청운교, 백운교 등 모든 석재문화재가 비틀어져 허물기 직전이었다. 오늘 단풍에 빠졌다가 나온 사람들은 부지불식간에 불법의 바다에 멱을 감았기에 말수가 적어졌고 더없이 경건하다. 사람들은 단풍의 불로 마음의 찌꺼기를 다 태우고 이제 분별이 일어나지 않는 문, 불이문을 나선다.